안녕하세요. 우쥬라이크필라의 우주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하체 부종 마사지 지압편을 준비했어요. 종아리가 잘 붓는다고 해서 종아리만 푸는 건 의미가 없고요. 근본적으로 하체의 림프절이 잘 순환이 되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러려면 Y존이라고 불리는 이 사타구니 부분을 잘 풀어줘야 되는데요. 실제로 국제 비만 저널에서는 사타구니 서혜부 부분이 순환이 잘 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비만 지수가 훨씬 낮았다고 해요. 그러면 우리 편하게 앉아서 오일이나 로션 준비하시고요. 편하게 앉아서 마사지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저는 샤워를 하고 바디로션을 바른 상태고요. 그리고 원피스형 잠옷에 지금 폴 팬츠를 입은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은 샤워하고 그냥 속옷만 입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서혜부부터 마사지를 해줄 거예요. 팬티라인 사타구니 부분. 여기를 좀 민망한데 그냥 부드럽게 동글동글 부드럽게 쓰담쓰담 해주세요. 림프절 부분은 너무 강하게 마사지하면 안 돼요. 이 서혜부 부분이 우리 몸의 노폐물, 독소가 빠져야 되는 곳인데 잘 안 빠지면은 하체에 부종이 생기고 그 부종이 이제 살이 되기가 쉽죠. 이렇게 먼저 서혜부 문을 열어줬고요. 이제 허벅지를 전체적으로 허벅지 뒤쪽 해줄 건데 허벅지 뒤쪽 먼저 이렇게 쓸어서 서혜부 쪽으로 다시 올려주실 거고 이 주먹 쥐어서 꿀밤 형태 만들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쓸어주세요. 아래에서 위로 계속해서 서혜부 쪽으로 쓰레기통으로 쓰레기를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허벅지 뒤쪽은 이렇게 허벅지 앞쪽으로 타고 올라가면서 서혜부 쪽으로 또 쓰담쓰담 마사지 해주세요. 허벅지 옆쪽, 허벅지는 서혜부 쪽으로 노폐물과 독소를 보내는데 종아리는 무릎 뒤 오금으로 보냅니다. 이 무릎 뒤 먼저 꼭 잡고 눌러줄게요.
그리고 종아리는 우리 알 부분 있죠? 알 부분을 다시 한번 주먹으로 아래에서 위로, 이번엔 오금으로 보낼 거예요. 그리고 전경골근이라고 하는 무릎뼈 아래 뼈 있는 부분, 이 부분 아래에서 위로, 이 부분이 되게 시원해요. 저는 다리에 쥐가 잘 나거나 많이 걷거나 서 계시는 분들, 그리고 걷는 자세가 잘못된 분들도 이 부분이 많이 부어요. 이 부분이 부으면 또 종아리가 붓고, 그래서 이쪽을 잘 풀어주세요. 안쪽도 그래서 종아리는 또 오금으로 보냈어요. 아킬레스건 부분은 이렇게 조물조물. 그리고 마지막 발이 남았는데요. 발 같은 경우는 이 발가락과 발가락 사이 부분 있죠. 여기를 이렇게 꾹꾹 누르면서 마사지 해주면 되게 시원해요. 그리고 발바닥은 시옷자 형태에 먼저 찾으시고 그 가운데 용천혈이라고 힘이 솟아나는 부분이래요. 이 부분을 꾹 눌러요. 용천혈 말고도 다른 곳들도 그냥 이곳저곳 막 누르면서 풀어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서혜부, 오금, 아킬레스건, 발 풀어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다리가 한결 가벼워지지 않았나요?
스트레칭하고 마사지 하셔도 되고요. 마사지하고 스트레칭 하셔도 돼요. 중요한 건 꾸준히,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날의 붓기는 그날 푼다는 생각으로 매일 자기 전 5분, 10분 투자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